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제사에 대한 얘기를 하셨어요. 5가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제사에 대한 것을 강조해서 요점을 축약해서 또 말씀을 주세요. 그러니까 이 제사 제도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다시 번제는 이것이다, 소제는 이것이다, 화목제는 이렇다 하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시는 내용이 이 레위기 6장부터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번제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이제 소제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오늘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 다시 한번 보십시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미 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말씀하시는 데에는 번제의 내용, 이 5가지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확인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지금 번제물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그냥 두는 거예요, 아침까지. 그리고 제단 불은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라 그랬어요. 이 제단의 불은 꺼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성막에 있는 제단, 그러니까 이것은 등대가 아닙니다. 등잔이 아닙니다. 안에 있는 등잔이 아니고 밖에 있는 제단이에요. 여기 불은 계속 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불이 계속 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불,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 움직이고 계시는 거예요. 활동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이 꺼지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보면 언제 불이 꺼지냐면 이 성전의 이 그 귀중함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이 제사장들도 뭐 먹을 게 없으니까 제사를 안 드리니까 제사장들은 뭐예요? 그들이 먹을 것을 가지고 와서 그 제사 드리고 남은 것을 자기가 먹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먹지를 못하고 하니까 제사장들이 딴 데 흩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불이 불을 간수해야 할 제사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꺼지기도 하죠. 그때가 언제냐면 아합 왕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이 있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때 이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함께 저 갈멜산에 올라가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불을 내려달라고 이 제단을 쌓아놓고 불을 내려달라 그러잖아요. 엘리야는 알고 있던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 하나님께 번제 드립니다. 번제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불을 주시는 줄 분명히 믿고 있던 거죠. 믿음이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 크게 떠들 것도 없어. 하나님, 내가 제대로 제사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제단에 불을 내려주세요. 하니까 그때 불을 내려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아무리 별짓 다 해도 불이 내려올 리가 없죠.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불이 그날 어느 날 갑자기 내린 것이 아니라 이것은 번제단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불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을 그동안 꺼트려 뭐라 그래? 꺼놨기 때문에 그게 이제 몰랐던 거죠. 근데 어쨌든 이 불은 계속 붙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러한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불을 끄면 안 돼. 이 불 끄면 또 이 불 다시 붙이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 옛날에 뭐 많이 해보셨죠? 이 연탄불도 우리 연탄 뗄 때 말이죠. 연탄불 계속 계속 타게 해놔야 되는데 요놈의 불이 이제 잊어버리면 불을 연탄을 갈아줘야 되는데 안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불 다시 피우기 쉽지 않잖아요. 그때 쓰는 게 뭐예요? 번개탄. 예, 그래가지고 번개처럼 확 타오르는 거 있잖아요. 많이 해봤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잘 안 붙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불 꺼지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 불을 우리에게 붙여주셨어요. 이 불 붙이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이걸 계속 지속적으로 끌고 가라 그 말이에요. 예, 언제까지? 주님 오실 그때까지. 그래서 성령의 불은 계속 지속적으로 타올라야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맨날 불 붙이는 데만 시간 보내면 어떡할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열심히 있을 때는 막 그냥 불 붙는 것 같아. 예, 그러다가 그냥 어느 날 그냥 갑자기 다 식어버려. 싸늘해져. 아니, 저 사람 왜 저렇게 그러지? 또 그러다가 얼마 있다 또 막 또 불 붙인다고 난리쳐. 맨날 불 붙이는 데만 시간 다 보내. 그 불로 우리가 번제를 드릴 수 있어야 돼. 지속적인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뭡니까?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하라. 지속적으로 성령의 불을 우리가 붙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0절로 들어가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랬습니다. 지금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어. 그러니까 밑에까지 끌리는 옷을 입는 거예요, 제사장은요. 그러니까 세마포 긴 옷을 입는데 거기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래요. 아니 뭐 안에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누가 알아요? 예, 자기만 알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속까지도 이걸 가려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보이는 앞에서도 잘해야 되지만 안 보이는 데에서 정말 잘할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예, 안 보이는 것 보이지 않잖아요, 누가 보더라도. 근데 그것을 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가 지금 보는 앞에서 뭐 근사하게 뭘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사람들 앞에서 눈가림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다 신경 써서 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 전에 그 한복을 한번 좀 입어볼 때가 있었어요. 이 한복을 입으면 이 그 두루마기를 입잖아요, 남자들이. 그게 이제 정장입니다. 두루마기 안 입으면 정장이 아니래요. 보니까 이 집 안에서도 두루마기를 입어야 되더라고. 보니까 이 한복은 참 왜 그렇게 입는지 몰라. 근데 이거를 두루마기를 입으니까 다 가려지는 거야. 근데 예쁜 색깔은 다 어디 있어요? 그 안에 입는 옷에 다 있다고. 근데 뭘 이거 다 가려질 걸 이렇게 입나? 예, 그냥 두루마기만 입고 다니지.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정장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한복에 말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그 예의를 차린다고 했을 때 어디서부터? 안에서부터 예의를 차린다, 어떤 이런 의미를 부여해 놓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어요. 지금 이거 거의 비슷한 얘기예요. 하체를 가리라, 속옷을 입어라, 속바지를 입어라. 아, 이거 뭐 누가 보기나 해요. 아무도 뭐 안 보지. 뭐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려라. 겉모습이 있으면 속사람까지도 다 정결하게 하고 살아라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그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어라 그랬습니다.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라. 이 번제의 재는요, 버려야 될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은 이제 일단 제단 곁에 두고 그 다음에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재는 버려야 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찌꺼기거든, 찌꺼기. 그러니까 우리가 죄악의 찌끼까지도 다 모았다가 버려라 그 말이에요. 이거 놔두지 말고. 예, 그러면서 이것을 버릴 때는 어떡하라? 그 옷을 벗고, 이 세마포 옷을 벗고, 정결한 옷을 벗고, 그리고 이것을 다 나갈 때는, 이 죄를 버리고 나갈 때는, 예, 다른 옷을 입고 나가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밖으로 나갈 때와 안에서 입는 옷이 똑같지 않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죠. 뭐 집에서도 입는 옷 뭐 하고 그 다음에 밖에서 입는 옷하고 같은 옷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요즘은 젊은 애들은 이 옷이나 저 옷이나 마찬가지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 올 때는요, 뭔가 옷이 달라져야 돼요. 그 옷은 우리의 이 옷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옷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마음의 옷을 다르게 입으면 겉옷까지도 사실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요즘 뭐 저는 뭐 복장에 대한 얘기를 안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왜냐하면 아, 그럼 내가 복장 때문에 교회 못 가겠어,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오는 것보다는 아, 그냥 그저 아무거나 입고 벗지만 말고 와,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은 우리가 주일날 같은 때 교회 나올 때 보면 뭐 더우니까 그렇긴 하지만 이해는 다 되지만 반바지 입고 슬리파 끌고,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입은 건지 벗은 건지 모르게 여자들은 그냥 뭐 여기 나시만 입고, 예, 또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올 수 있겠나, 주일날 누구를 만나러 가는데 좀 높은 사람 만나러 갈 때 저렇게 만나러 갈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거든. 예, 그래서 또 여기 기도하는 사람까지도 어떤 때는 뭐 그냥 정장을 안 하더라고요. 내가 요즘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최소한 이 제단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사람은 좀 정장을 좀 입고 올라와라. 예, 밖에서 말이죠, 높은 사람 만나러 갈 때는 그냥 정장을 착착 차려 입으면서 이런 순서 맡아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너무 그냥 세상 옷하고 구별을 못하는 것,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때도 있어요. 예, 우리가 물론 이 옷이 우리가 지금 이제 영적인 세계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 결국은 뭐예요? 겉으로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예, 우리가 옷을 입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취향을 알 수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 이런 옷을 입는데, 아, 저 사람의 취향은 이렇구나, 그런 거거든요. 저 사람이 지금 옷 입는데, 교회 올 때 이렇게 거룩한 옷으로 바꿔 입는다. 저 사람의 마음속에 뭔가 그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있다라는 것을 느껴볼 수가 있거든요. 그 더운데도 말이죠, 그냥 넥타이 탁 매고, 예, 주일날 교회 오는 사람들 보면 그거 좀 뭔가 하나님 앞에 격식을 좀 차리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나쁘진 않잖아요, 그죠? 여기 예를 들면 저도 여기 목사인데 설교하는데 요즘 뭐 설교하는 목사들도 뭐 넥타이 안 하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참 모르겠어요. 뭐 그렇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비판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예, 이게 이 청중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속에서 그렇게 하려고 할 거예요. 요즘 이 강대도 그렇게 바꾸잖아요, 많이들. 여기 뭐 크리스탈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 다 보는 걸 보이도록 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것도 무슨 의미도 잘 모르고 그냥 그 비싼 크리스탈 다 누구 너나 나나 유행처럼 하는데, 그거 뭐 이렇게 교회는요, 특별히 이제 목회 같은 것은 이게 저널리스트 목회라 그래요. 제가 뭐 붙인 이름이에요. 예. 이 journalistic ministry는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하고 이 말씀 중심으로 서가야지. 아, 세상이 다 그러니까 다른 교회들 다 크리스탈로 바꾸니까 우리도 바꾸자. 아, 좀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세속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 중심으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를 좀 생각하면 정신이 살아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신이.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정신이 살아있군요. 하나님을 향한 정신이 살아있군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지 않겠어요? 세상이 다 뭐 저렇게 바뀐다고 변화된다고 해도 해서 말이죠. 교회도 바뀌고 그래야만 한다. 예? 바뀌어야 할 것은 바뀌어야 되겠죠. 많은 그러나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지켜야 하지 않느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습니다. 10절부터 보시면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를 하체를 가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옆에 두었다가, 자, 옷을 갈아입어요. 그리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으면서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라. 그리고 12절에 보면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니, 지금 앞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하시네요. 그죠? 그 불은 꺼지지 않아야 돼. 그리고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워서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야 되잖아요. 나무를 계속 올려놔야죠. 태우고, 그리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를 찌며, 그러니까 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화목제를 물을 드리기 전에는 화목제를 난 드릴 겁니다. 그리고 화목제물만 드릴 수 없어요. 화목제를 드리려고 하면 반드시 번제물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그 위에 화목제를 드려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번제는 주일 예배를 얘기해요. 오늘날 주일 예배도 드리지 않으면서 나는 그냥 구역 예배는 난 열심히 내가 참석합니다. 예? 왜? 화목하는 거니까. 화목제. 이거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주일 예배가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번제를 먼저 드리고 그 위에다가 그 다음에 다른 뭐 구역 예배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무슨 예배도 드리고 하지, 이 기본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기본. 가장 기본이 뭐냐? 이건 번제예요, 번제. 번제와 소제예요. 소제는 이제 감사의 제사죠. 그러니까 어쨌든 가장 중요한 이 번제를 다 제껴놓고 난 주일 예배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난 뭐 직장 예배만 열심히 드릴 거야. 예? 나는 뭐 주일 예배는 안 드려도 내가 어디 모임에서 그 예배는 꼭 드리니까 뭐 이거 아니라고 말해요. 가끔가다 교회에서도요, 교회 학교 교사하는 사람들은 주일 예배를 안 드려요. 교사하느라고 자기가 애들이 이끄는 의미에서 드리는 예배지, 그게 내가 예배 다 드렸다는 거예요. 이거 아닙니다. 이 번제단 위에 화목제를 쌓는 거예요. 근데 이걸 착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예? 우리는 직장에서 예배 드려요. 예? 그러니까 주일 예배 안 드려도 돼요. 아닙니다. 번제물 위에 화목제를 쌓으라고요. 이걸 참 이 기본적인 것을 이제 착각하고 헷갈리는 사람이 있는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워놓고 꺼지지 않게 할지니 12절입니다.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를 찌며 하는 이 말씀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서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그랬어요. 불 꺼뜨리지 마세요. 기도에 불 끄지 마시고요. 말씀에 불 끄지 마시고요. 찬양에 불 끄지 마시고요. 봉사에 불 끄지 마시고요. 불 한번 피웠으면 언제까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때까지 계속 계속 피우세요. 예. 그리고 이것이 꺼지지 않도록 하고 이 번제물 위에 화목제를 놓고 이 번제물 위에 제사를 속죄제, 속건제를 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이 제사에 대한 것을 분명히 알고 살자 하는 것이 여기 다시 한번 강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번제, 하나님께 드리는 주일 예배나 다름이 없습니다. 끊이지 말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 번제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불, 성령 경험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소제입니다. 14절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소제는 뭐예요? 곡식으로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역시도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을 집어넣어요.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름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그랬어요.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보았지만 속건제를 드릴 때 뭐를 빼라 그랬어요? 여기 유향과 그리고 소제물의 기름을 빼라 그랬죠. 그것은 이제 왜 그래요? 이 죄를 회개하는데 무슨 뭐 향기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소제물은 뭐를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유향을 집어넣고 기름을 집어넣는 거예요. 기름은 성령의 의미를, 성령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적 생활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제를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여기 기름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소제물 위에 유향을 집어넣습니다. 이 향기, 아름다운 향기, 아름다운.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의 영적 생활을 얘기를 하고 있고, 유향은 아름다운 그 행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살라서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그래서 이제 이 곡식을 하나님 앞에 태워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게 쭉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올라라고 하는 말이 이게 번제라는 말인데 <laughs> 이름이 비슷해요. 올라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읽습니다. 15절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움큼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 나머지 가져온 그 소제물을 가져온 것 중에서 지금 남는 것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먹는 거예요. 이 헌신자들의 하나님의 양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아론 제사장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 손으로 일해서 경작해서 나오는 게 없어요. 땅을 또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뭘 먹고 살아요? 여기 성막에 가져오는 제물을 먹고 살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소제를 사람들이 생각해 보세요. 그 60만입니다. 예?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계속 여기다가 제사를 드리면 얼마나 많겠어요. 그거를 한 지파가 먹는 건데, 그 지파가 먹는데 그 제사장 계열만 먹는 거예요. 레위 지파라고 해서 다 제사장은 아니거든요. 그들이 뭐 여러 가지 고핫 자손, 뭐 므라리 자손, 뭐 이렇게 다 다른 일을 하거든요. 그러나 이것은 제사장들만 먹는 거예요. 11조를 가져오는 것은 이거는 레위 지파가 먹는 거예요. 같이 먹는 거예요. 11조는요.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레위 지파거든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 자기들이 손으로 그 세상 일을 해서 먹는 게 아니라 어떻다? 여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져온 걸 가지고 먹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이 사실 오늘날 그래서 우리 법적으로도요, 목사 같은 사람들은 목사는 이중직 못하게 돼 있어요. 지금까지도. 이제 그걸 바꾸자는 얘기들이 자꾸 나오긴 나와요. 그래서 어떤 목사는 다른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예를 들면 뭐 내가 무슨 사업을 한다, 아니면 무슨 뭐 장사를 한다, 이거 법적으로 안 되게 돼 있어요. 헌법, 교회 헌법에 안 되게 돼 있어요.
교회 일만 하게 돼 있어요. 지금까지는 아직은 바꾸지 않은데 요즘 그래서 많이 얘기되는 게, 그러면 개척교회 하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럼 먹고 사느냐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요즘은 이 이중직에 대한 얘기들을 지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지만, 어쨌든 교회에서 먹여줘야 돼. 예? 영적으로 먹여주는 사람은 목사가 교인들에게 먹여줘야 되지만, 교인들은 이 육적인 생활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목사에 대해서. 예. 그래서 교회에서 나오는 걸 먹고 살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헌법에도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우리나라 헌법이 아니라 우리 교회 헌법에 그렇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아무튼 지금요, 여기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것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거룩한 양식을 그곳에서 먹으라, 그 말이죠. 그리고 17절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누룩 넣지 말래요. 누룩은 죄악을 상징하고 있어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왜 이 말을 했겠어요? 지금요, 그냥 곡식으로 하니까 별로 거룩하게 안 보여. 예? 그러니까 이게 아니다 말이야. 속죄제와 속건제처럼 거룩한 거 똑같다. 소제를 곡식으로 하는 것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8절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하니까 이게 소제물을 누구든지 만지면 거룩해지냐 이 말이 아니라 이건 굉장히 역설적인 거예요. 거룩한 자가 만져야 된다. 그 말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번역하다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온 거예요. 아무튼 여기 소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사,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 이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살고 우리가 소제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된다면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바랍니다.